구미제일교회가 새성전을 완공하고 입당 예배를 드렸습니다.
예배당 건축을 위해서 수고하고 기도하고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구미제일교회는 이 지역 복음화와 다음 세대 비전을 위하여 힘있게 달려갈 것입니다.
구미제일교회는 새성전 입당 예배에 이어 임직 예배를 갖고 직분을 수여했습니다.
입당과 임직을 감사하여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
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 가운데 이곳에 구미제일교회.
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팔 장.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.
세워진데 좀 효과적인 그런 진행이 되지 않나 그렇게 해서 목사님께서 좀 말을 옮기지 말고 입 좀 닫게 주디 좀 닫게 해달라고 그렇게 했습니다. 예. 이 시대에 가장 강력한 힘이 있는데 그것은 목마름과 그것은 모일 때마다 이 교회에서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날 신약학자들은 예배를 축제라 그러죠. 영혼의 축제, 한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팀 켈리라는 사람이
저 제가 새 성전에서 앞자리에 지금 강단에 서보기가 처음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헌금으로 기도로 수고해 주신 성도,
아름다운 교회 여러분 당원들 영 제기들이 수고하심을 눈으로.
그리고 나서 이 년이 지나서 구월 그 칠일 날.
대한예수교장로회 구미제일교회 담임목사 김경택. 대한예수교장로회 구미제일교회 담임목사 김경택.
권징조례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합니까? 맹세합니까? 네. 본교회의 화평과 연합과 성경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복종하기로 맹세합니까? 네. 복준, 김진구, 김선태, 전준태 씨를 주님의 귀한 종으로 성별하여.